하나님은 용서하시지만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또다시 우상을 따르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사사기 십 장은 끝없는 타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반복되는 타락. 돌라와 야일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뒤 백성은 다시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블레셋과 암몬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들은 억압받고 울부짖으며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여러 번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으니 이제는 그 신들에게 가서 너희를 구하게 하라. 그러나 이스라엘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좋을 대로 행하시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을 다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회복의 시작. 이스라엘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노하시지만 사랑으로 다시 품으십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진심으로 회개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사사기 십 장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며 끝까지 기다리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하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